정말 큰 문제가 있어요. 당뇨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산뜻의사 원효성입니다. 또 평상시에 생리가 불규칙해지거나 갑자기 이제 자궁출혈이 있다든지 아예 생리가 막 3개월 이상 없는 경우, 막 이런 경우에 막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찾아가게 되는데 초음파를 보고 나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의심된다, 아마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그게 뭔지 몰라요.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검색해 보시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1721년에 이 사람이 뭘 발견했냐면은 뚱뚱한 여성이에요. 근데 임신이 안 되는 걸 발견했어요. 그리고 색깔이 너무 하얀 거예요, 난소가. 이게 뭔가 연관성이 있다는 거를 처음 인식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해부학이 발전하면서 부검을 많이 했는데, 부검을 해보니까 난소가 섬유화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딱해져 있어요. 경화가 돼 있어가지고. 이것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출발점이었어요. 그 이후에 슈타인 레벤탈 증후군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사람 이름 들어가는 게 되게 이제 어려운 거예요. 원인을 잘 모르는 건데, 이분들이 처음으로 임상적인 기준을 만들었어요. 첫 번째로는 이제 생리가 없거나 그 생리 주기를 봤을 때 35일 이상이거나 아니면은 1년 동안 생리를 한 횟수가 8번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생리가 별로 없다. 그게 이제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는 그래서 난소를 봤더니 난포들이 많은 거예요. 난포가 자라가지고 배란이 되는 건데 작은 난포들이 여러 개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몸에서 털이 많이 나요. 여잔데. 우리 가끔 가다가 왜 나는 남자같이 코에 수염같이 많이 나지? 그런 분들 있잖아요. 뭐 팔다리에 털이 많이 난다든지 그런 그 다모증이라고 하는데, 남성형 다모증, 이런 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를 알게 됐고, 이 질환이 생각보다 많은 걸 확인했어요. 가임기 여성 중에서 5 내지 10%나 돼요. 그러니까 100명 중 5명에서 10명은 이 증후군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 이후에 이제 의사들이 모여서 전 세계적으로 공용화되는 기준을 만드는 건데, 전에는 이제 난포가 많다는 것만 확인했는데 부피도 증가해요. 용적률을 따졌을 때 10cc 이상이 증가돼요. 그러니까 난소가 커져 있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겠다. 그렇게 진단적 기준이 국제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는 게 난소가 좀 딱딱해지는 거 말고는 큰 문제가 없지 않나요? 그냥 방치해 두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배란이 안 되니까 임신이 안 됩니다. 불임의 그 큰 원인이 되고, 그리고 또 이 질환에 걸리면은 여성들 같은 경우 여드름이 자꾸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사춘기 때 이제 피지가 이제 생성이 증가해서 여드름이 생기기도 하지만, 너무 심하게 막 10개 이상 여드름이 생기고 뭐 목에도 생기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턱 주변에도 생기고 이런 경우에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아닐까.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혈액 검사를 해보면요, 콜레스테롤, 특히 중성지방이 증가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나는 술도 안 마시고 많이 안 먹는 것 같은데 중성지방이 증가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초음파를 보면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간이 있으면 초음파를 보면 이렇게 간이 허옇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인슐린이 혈액검사상에서 증가돼 있어요. 그게 이유가 뭐냐면은 인슐린이라는 게 뭐 예를 들면 빵을 먹었다 그러면은 혈당이 올라가겠죠. 그 혈당을 떨어뜨리는 게 인슐린이에요. 떨어뜨리면서 지방을 축적하는 거죠. 그런데 인슐린이 분비가 됐는데 세포에서 반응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슐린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많이 분비가 되겠죠. 그게 제2형 당뇨병으로 가는 첫 단추라고 보시면 되는데, 인슐린 수치가 너무 높아져 있고, 그리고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 수치를 보는 게 있습니다. 요즘에 혈액검사에서 간단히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도 증가되어 있으면서 인슐린이 높아진다. 황체 형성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키게 되고, 황체 형성 호르몬은 뭘 만드냐? 그런 남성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켜버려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남성 호르몬이 증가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몸에 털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우리가 계속 방치했을 때 단순히 제2형 당뇨병으로 발전이 된다, 임신이 잘 안 된다, 난임이 된다 그런 것도 있지만 자궁 내막암의 위험성도 꼭 생각하셔야 돼요. 그 여성 호르몬 중에서 에스트로겐 수치가 증가할 수가 있어요, 오히려. 근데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은 자궁 내막의 증식을 유도합니다. 실제로 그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는 여성들이 일반 여성보다 자궁 내막 증식증이라든지 자궁 내막암에 걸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하혈도 할 수 있어요. 또 젊은 여성의 경우에는 나중에 임신하게 되면은 임신성 당뇨도 생길 수 있고, 미리미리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이제 임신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당장 임신할 필요가 없다, 거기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좀 바뀌어요. 자, 먼저 우선 아직 임신을 원치 않는다, 젊은 여성의 경우 피임약을 많이 씁니다. 이제 피임약도 에스트로겐이라는 그 호르몬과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의 종류에 따라서 다양한 그 피임약이 있거든요. 그런 약들을 처방을 받아서 꾸준히 뭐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드셔야 돼요. 그렇게 드시게 되면은 제일 좋은 게 남성 호르몬 수치가 떨어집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약을 드실 때 아무래도 인슐린이 높고 좀 비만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가족력이 또 있는 경우도 있어요, 당뇨가. 이런 분들은 그 혈당을 떨어뜨리는 약을 같이 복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드름이 또 생기죠. 여드름은 어떻게 할 것이냐. 피임약을 먹으면은 많이 좋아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잘 해결이 안 되면은 레티노이드라고 우리 여드름 치료제가 있어요. 그런 걸 국소적으로 바르기도 하고, 2차성으로 세균 감염이 돼 있다 그러면은 이제 항생제를 같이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거꾸로 임신을 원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럴 때는 배란 유도제를 씁니다. 클로미펜이라는 약과 레트로졸이라는 약이 있는데 두 가지 약을 같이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클로미펜을 먼저 쓰다가 이제 잘 안 듣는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 레트로졸이라는 약을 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초음파를 보게 돼요. 그래서 배란이 잘 되는지 난포 사이즈를 잽니다. 동시에 자궁내막 두께를 재요. 근데 이 클로미펜이라는 약은 문제가 그 자궁내막의 두께를 얇게 하는 그런 부작용이 좀 있어요. 그러면 착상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혈당이 높아 보이고 인슐린이 높으면 그때도 메폴민이라는 약을 같이 씁니다. 다만 그건 있어요. 메폴민이라는 약을 오래 복용하거나 좀 용량이 올라가면은 비타민 B12가 감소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메폴민을 처방을 할 때 비타민 B12가 들어있는 영양제를 같이 처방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궁 내막이 얇아지는 걸 막을 수도 있다. 완전히 막지는 못하지만. 근데 만약에 이게 다 안 들어요. 안 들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난임병원 가서 더 구체적으로 검사를 하시고 필요하면은 시험관아기 시술을 받으셔야 돼요. 그러나 그 전까지의 단계는 1차 병원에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약제들입니다. 그래서 검사가 이게 다 필요한 검사들이기 때문에 의사가 필요로 해서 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다 이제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짧은 시간에 한꺼번에 많은 그 내용의 양을 전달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생각해도 재미가 없는 것 같은데 다음번에는 케이스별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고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